여러분들, 성북개미입니다. 오늘 진원생명과학 어제 이어서 방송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번호 011000이 되겠습니다. 일단 진원생명과학이 오늘 뭐 크게 오르진 못했는데요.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SK바이오사이언스의 영향이 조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만, 지지선을 어느 정도 터치는 해주고 다시 반등을 충분히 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그냥 기술적 보조지표 같은 경우에 CCI 같은 경우도 지금 영수치 위로 다시 과매도 구간을 지나서 뚫고 좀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MACD 같은 경우도 지금 하락 구간에 접어들긴 했는데 이 마이너스 1000 부분 아래로만 빠지지 않으면 다시 금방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평선은 일단은 다 이탈을 한 상태긴 한데 눌림목 구간을 이제는 좀 잘 잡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판단했을 때는 그냥 계속 모아 가셔도 저는 된다라고 강하게 그냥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관성 있게 그냥 모아가자. 그냥 떨어질 때마다 모아가자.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지켜보자. 진원생명과학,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리면 상장 폐지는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 17년 동안 적자였는데 상장 폐지 됐으려면 진작에 상장 폐지가 됐어야 돼요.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에 제약바이오 중에 17년 연속 적자인 기업이 굉장히 드물 거예요. 2000 종목이 넘는 2400 종목 가까이 되는데 그 종목 중에 17년 연속 적자인 기업이 굉장히 드물 겁니다. 이미 17년 연속 적자면 상장 폐지가 되고도 남았을 기업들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 그 중에서 진원생명은 어쨌든 간에 살아있는 이유는 결국에 기술력이에요. 물론 코스피에 상장된 부분도 어떠한 영향을 받지만 기술력 덕분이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진원생명과학 기사 한번 볼게요. 근데 SK바이오사이언스가 임상 3상에 성공하고 이제 뭐 FDA나 여러가지 그 식약처나 이런 데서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뭐 거의 3상에 성공을 했으면 거의 성공이라고 보면 되겠죠. 후발주자도 이제 기대감 상승이 오히려 되긴 하는데 그게 저는 진원생명과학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SK바이오사이언스 요거는 일단 넘어갈게요. 넘어가고 일단은 여기 부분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mRNA 백신보다 융합 항원에 대한 접종 선호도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성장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서 mRNA는 뭐죠? 진원생명과학의 그 중심 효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주가는 많이 오르진 못했어요. 그리고 국내 코로나 지금 예방 백신이 유바이오로직스랑 셀리드, 진원생명과학, 큐라티스, SK이노엔, 아이진, ST팜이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 업체 중에서도 진원생명과학이 가장 유력하다고 생각해요. 물론 셀리드도 그렇고 ST팜도 그렇고 이제 기술력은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기술력이 있는데 진원생명과학 기술력이 지금은 더 좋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플라스미드 DNA 기반으로 어쨌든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에 그 사업 보고서나 이런 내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술력이 굉장히 지금 이 업체보다는 경쟁력이 더 뛰어나요. 근데 SK 그 바이오사이언스도 상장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오히려 진원생명과학이 더 기술력이 좋으면 좋았지. 근데 SK바이오사이언스는 어쨌든 임상 3상에 들어가서 기술력을 입증을 한 거기 때문에 어쨌든 많이 부각을 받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거 대비해서 이제 이 나머지 업체들이 조금 이제 그 피로감이 어떻게 보면은 SK바이오사이언스에 있는 피로감이 나머지 업체들한테 영향을 많이 받아서 지수가 꺾이면서 떨어지지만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주가가 좀 빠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오히려 이때가 이렇게 빠졌을 때가 오히려 기회라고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종목별 매매 동향 볼게요. 진원생명과학 오늘 종목별 매매 동향 보시면 외국인이 개인 판 것만 딱 매집을 했어요. 거의 외국인이 개인 판 것만 물량 소화를 해냈다. 그래서 외국인이 다시 매수세로 좀 돌아서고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한 달 동향을 봤을 때도 외국인 물량이 제일 많습니다. 지금 개인 물량들이 어느 정도 털고 나간 부분만 계속 물량 소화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어떠한 VGXI 항상 말씀드린 거나 백신 치료제의 이슈가 나오면 분명히 힘있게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 여기서 어떤 게 부각을 받았냐? 처음에는 VGXI가 저평가되어 있다. 알데브론이 11조 원에 매각됐는데 진원생명과학 자회사 100% 지분 보유 자회사 VGXI가 더 생산량이 더 크다. 훨씬 바이오플랜트 생산량이 더 크다 라고 해서 올라가면서 임상이 나왔죠. 백신 임상, 치료제 임상, 뭐 FDA 승인 받았다, 요런 이슈가 나오면서 힘있게 올라갔어요. 아마 부각되면 요 정도 패턴은 충분히 나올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그래서 여러분들 힘내시고 계속 떨어질 때마다 모아가자 이렇게 판단. 댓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정민님, 지난 4만원대 수익 봤던 거 기억 더듬어보면 다시 한번 마음 잡아봅니다. 쭉 버티십시오. 저는 하정민님이 요 정도 수익 보고 나오셨다라고 하면 그동안에 이전에 이것보다 더 힘들었을 거예요, 사실. 근데 버텨냈잖아요. 그래서 더 버티면 좋은 결과가 분명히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남순이님 감사드립니다. 힘내십시오. 이강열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악마놈님, 회사에서 임상 결과를 숨길 수가 있나요? 결과를 숨길 수는 없어요. 과정은 숨길 수 있거든요. 과정은 굳이 과정에 대해서 뭐 경영상 비밀 유지라는 이런 핑계를 명목으로 숨길 수가 있는데, 결과는 지금 진원생명과학 들어가 있는 주주들이 다 거기에 이목이 쏠려 있는데 이 임상 결과를 숨길 수는 절대 없습니다. 그건 걱정하시지 마세요. 그리고 임상 결과를 만약 숨기잖아요. 그러면 기존에 했던 거를, 기존에 임상 뭐 성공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한국거래소와 금감원에 거짓말로 공시를 한 거잖아요. 전자공시. 그러면은 이제 진원생명 상장 폐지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근데 그렇게 될 수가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마세요. 자회사 수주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자회사가 이제 바이오플랜트라고 했잖아요. 바이오플랜트는 말씀대로 위탁 생산을 하는 업체, 제약바이오의 어떤 원료나 이런 부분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부분으로 오더가 내려지는 거 위탁 생산. 우리 뭐 반도체 하면 파운드리 있죠. 반도체 위탁 생산 업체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자회사 수주 못하는 거는 이제 PDNA가 지금 시장성은 굉장히 좋은데 아직까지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이 눌려 있고요. 그리고 지금 증설 투자가 지금 1공장이 지금 거의 완공이 되고 있잖아요. 아마 요게 공장이 끝나야지 수주가 맺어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공장을 추가로 짓고 있는데 이게 이 진원생명과학이 뭔가 그 공장이 풀가동이어서 더 이상 생산할 양이 없어서 추가 증설하는 게 아니고 미래 가치를 생각하고 추가 증설을 한 거기 때문에 좀 개념이 틀리죠. 그래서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댓글 질문 감사드리고요. 옹달스님 감사합니다. 탱자님, 아이고 마음 잡으십시오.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 방송 잘 따라오시면 큰 수익 그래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팬돌님, 요런 경우 많았어요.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죠. 제가 그 동학개미 검색하시면 여러 뭐 바이오 제가 많이 찍었어요. 근데 결국에는 다 손해 보시지 않고 빠져나갔어요. 그 부분 봐주시면 돼요. 진원보다 더 심한 종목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힘내십시오, 팬돌님도. 뭐 기다리는 건 대응이 아니에요. 기다리는 건 대응이 아니고 떨어질 때마다 모아가는 게 대응입니다. 조조님. 기다림은 대응이 절대 아니다. 물론 그냥 나는 한 10년 묵혀 놓을 거야 하면 그게 대응이 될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우리가 종목 하나 들어가면 10년 기다리나요? 6개월만 기다려도 너무 힘듭니다. 이런 뭐 건강이 안 좋습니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대체적으로 6개월에서 1년 잡는다라고 했을 때 대응은 떨어질 때마다 계속 모아가는 방법이 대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000원 깨지면 요거는 제가 10,000원이 깨지면 비중 축소가 들어가야 되는 건 맞아요. 그때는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완전 하방이 열려있기 때문에. 근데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요거는 이제 각자 판단인데, 저라면은 저는 이제 계속 모아갈 것 같아요. 이강용님. <laughs> 아유, 싸우시지 마세요. 두 분 다. 제 진입 평단 11,450면 안 됩니다. 일단은 보유하고 계시고 오히려 평단을 낮추는 게 더 좋습니다. 맞습니다. 요것도 맞는 말이에요. 연준에서 금리 올리고 뭐 인플레이션 오고 이런 게 물론 영향은 되지만 그냥 백신 치료제 VGX에 부각되면 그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 순식간에 치고 올라가는 거는 다 아실 거예요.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랬으니까. 앵품바님 고민 중이시네요. 꽃할미니 힘내십시오. 멘탈 잡으십시오. 잘하셨습니다. 이 정도는 금방 갑니다. 진짜 11,850원은 금방 돌파합니다. 얼마 차이 안 나죠? 450원 차이가 금방 갑니다. 잘하셨습니다. 아주. 떨구는 이유가 뭘까요? 이제 계속 밑으로 끌어내리려고 오네요. 이게 원래 꼴도 보기 싫게 내려요. 진원생명과학이 특히나 그래요. 개인 물량들 어느 정도 다 나갈 때쯤에 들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 이제 외국인 들어왔잖아요. 제가 판단했을 때는 외국인 물량이 이제 조금씩 시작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버티셔야 됩니다. 추밀상님. 끝까지 가봅시다. 끝까지 가면 됩니다. 못 먹어도 고다. 힘내십시오. VGX의 부각 분명히 될 거예요. 부각 분명히 될 거니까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대응 그대로 해주세요. 여기서 흔들리시면 절대 안 돼요. 계속 아래로 매집은 하셔야 돼요. 명희님도 힘내세요. 항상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는데 대응하셔야 됩니다. 이럴 때 더 대응하셔야 돼요. 아이고. <laughs> 앵품바님 어쨌든 댓글 항상 달아주시는데 그래도 진원생명과학 주주님들이 좀 많이 흔들리실 수 있으니까 이런 거는 조금만 자제 부탁드릴게요. 어쨌든 진원생명과학 크게 걱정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일단은 주기적으로 좀 이슈가 부각되기 전까지 지켜보고 떨어지기 전까지 계속 물량 모아가는 걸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힘드실 텐데 푹 주무시고 그래도 힘내시고 푹 주무시고 내일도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